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란소녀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공지와 닉네임 변경 알림과 닉네임 변경 알림 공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닉네임을 또 바꿨거든요. 원래는 파란 소녀였다가 닉네임을 바꿨어요. 뭐냐면 여기 보시면 미니토깽이라고 여기 닉네임을 바꿨어요. 미니토깽이라고 <laughs> 닉네임을 바꿨고요. 닉네임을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미니토깽이, 파란소녀, 오렌지앤 감귤로 그렇게 세 가지, 오렌지앤 감귤 말고 에그몽, 네, 이렇게 세 가지의 닉네임으로, 그렇게 세 가지의 닉네임으로 아마 많이 많이 마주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지금 시간이 많이 남은 관계로 200 선물을 누군가가 보내주셨어요. 선물을 보내주신 분이요. 제가 물어보니까 깜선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큰 박스에 왔거든요. 이거 귀엽죠? 이거. 귀엽죠? 네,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laughs> 화면은 지금 다 안 돌아요. 이게 진짜 크거든요, 이게. 이게 다가 아니거든요, 이게. 제가 지금 옷을 입고 있어서 귀엽죠, 귀엽죠, 귀엽죠. 죄송합니다. 이 정도 크기가 아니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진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얘가 너무 커가지고. 어머, 죄송합니다. 올릴게요, 거치대. 상자가 이만하거든요. 제가 거치대를 어디다 두냐면 여기다 둬요. 여기다가. 네. 진짜 이 정도 크기예요. 이 정도 크기예요. 진짜 커요, 진짜. 이게 한 4, 5 박스? 돼요, 이게. 먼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완전 푸짐푸짐할 것 같아요. 여기에는 받아요라고 없네요. 이게 보내주신 분 말씀으로는 다른 데에 받아요 보내요가 써져 있대요. 그러면 하나하나씩 까보도록 할게요. 우후. 아무튼 정지 버튼 누를 뻔했어요. 지금 너무 커요. 뚜껑 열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둘게요. 여기다가.
네. 엄마야. 죄송합니다. 속샷 꺼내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뭐지? 그게 잘려 나갈 수도 있어요, 뒷부분이. 네, 먼저 이거예요, 이거. 요거입니다. 이게 뭐야? 이거 푸짐푸짐한 이 향기는 뭐지? <gasps> Oh my God. 대충 소개해드릴게요. 동그리, 네, 그림과 견주지. 이제 번호번호 폼클레이. 이거는 액괴 만들 때 유용하게 쓰라고 보내주셨어요. 색깔 이거 보내주셨고요. 새 거로 또 보내주셨어요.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예요. 이렇게 생겼고 뚜뚜루뚜뚜루뚜뚜. 오, 대박. 저 이거 섞을 통. 섞을 통. 이게 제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또 대량으로 주셨어요. 이거 주셨고요. 이거 현대 거 같은데? 현대 거 맞네요. 현대 거. <laughs> 그리고 귀요미 귀요미 이거 발렌타인 상자예요. 예쁘다. 아. 이거 뭐야? 젤리트를 진짜 대량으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마침 지금 몰드를 뜨고 있어요. 이렇게 몰드를 뜨고 있는데 젤리를 만들려다가 저희 집에는 알약 틀이 없어가지고 못 썼어요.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잘 쓸게요. 발렌타인 상자도. 이제 더민 수제 똥칼똥내. 감사합니다. 똥내 제가 없었는데. 여러분, 이거 알린 아니야? 알린.
그건가? 아, 이거 제가 만든 건데, 제가 이걸 드렸는데, 제가 그분하고 교환을 할 때 한번 드렸어요. 근데 이거 나 안 받아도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다시 저한테 네, 보내드렸나 봅니다. 이거 제가 만든 떡메. 손그림 진짜 못 그렸죠. 그리고 이제 요런 애예요. 이런 애인데 이게 정말 귀엽지 않나요? 후렛 후렛. 이게 원래 이런 애래요. 귀여워. 학교 갈 때 가지고 가야겠어. 응, 귀여워. 이거 고양이 캣 멀티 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진짜 대박인 거거든요. 이게 먼저 보내용 이형 이형 올님. 이거 못생긴 이라고 있었는데 제가 이쁜 이로 고쳤습니다. 근데 이게 정확히 말하자면 실친입니다. 실친. 받아요. 코니. 이거 전 닉네임이고 이거는 지금 닉네임. 여기 뭐가 있는데 뭘까요? 아, 귀여워. 릴라쿠마. 선물 받는 거 놀랐지? 갑작스럽게 보내서 미안. 아니야. 고마워. 아니, 깜손. 내가 더 미안해. 똥포장, 똥똥똥 포장. 글씨체 꽝 아니야. 이렇게 안전배송이라는 귀여운 글씨체로 왔기 때문에 더더욱 안전이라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쁜 포장지였고 지주입니다. 조심. 그래가지고 이렇게 반듯하게 왔잖아요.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솔로라고 슬퍼마 키키. 미안해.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흥분했네요. 소소주의 교환 감사. 이거 교환이 아니고 선물. 소소해서 미안. 이게 뭐가 소소해? 이거 덤들 좀 봐봐. 덤들 좀. 소소주의 아닙니다. 2부 올릴게요. 2부에서 봐요.